예, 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문수 부동산의 박문수입니다. 예, 오늘 소개할 물건은 매물번호 지 이백이십칠 번이고요. 제가 먼저 와서 이렇게 이제 경계 말점을 대략적으로 표시를 했는데, 지나가던 동네 사장님께서 여기가 조금 틀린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 사장님께서 말점을 찾아주셨습니다. 참 동네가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바로 요 하단부에 바로 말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 위에 지금 대략적으로 세우는 데에서 요 정도 한 일 보, 일 미터 정도 후퇴하면 경계선이 됩니다. 요 석축으로 바로 위에 올라가 가지고요. 지금 바로 앞에는 이렇게 포장된 도로가 있고요. 전체적인 토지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 아까 전에 세워진 부분에서 이렇게 와서 저 우측으로 올라가면 경계선이 되는 겁니다. 경계 꼭지점으로 추정되는 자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 지역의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면적은 팔백팔십사 평입니다. 지목은 지금 전으로 되어 있고요. 얼마 전에 농작물을 수확한 상태입니다. 예, 요쪽 부분에서 아까 집에 경계 꼭지점까지 이렇게 선을 연결하면 경계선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요게 정확한 경계선은 아닙니다. 반드시 경계 측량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저 나무 세워져 있는 자리가 경계 꼭지점이라고 생각해서 말점을 박아 놓은 상태입니다. 이쪽 부분 가서 반대편 방향을 한번 바라보고요. 지금 요 하단부 정도가 어, 경계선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저쪽에 지금 나무를 임의적으로 세워놓은 자리까지 쭉 올라가면 경계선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전체적인 조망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접근성을 보면 강남역에서 한 시간 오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춘천역에서 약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예, 또 하단부 가서 전체적으로 보면서 마무리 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아까침에 말뚝을 임의적으로 박아놓은 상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명확한 경계 꼭지점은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경계 꼭지점을 추정되는 자리를 찾아서 이렇게 세팅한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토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여기서 전체적으로 마무리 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물건은 매물번호 지 이백이십칠 번 화천군 간동면 오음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팔백팔십사 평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여기까지 오는 접근성을 보면 강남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춘천역에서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